안녕하세요. 영화배우 겸 기타리스트 노경환입니다. 예. 일단 제 기타리스트 노경환 TV 구독해 주시는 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근데 무슨 여러분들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만나고 이렇게 그럴 수 있는 그 정도의 기타리스트는 아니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이제 팁이 있으면 혹시나 좀 도움이 되실까 해서 제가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좀 올려볼까 합니다. 오늘 썸네일이 나름 좀 자극적이죠. 예. 그러니까 이게 제가 학교에서 여러분들 실용음악과 대학교에서는 전공실기라고 해서 이제 일주일에 1시간 정도 1대1 수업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저도 저희 학교 학생들 중에 가끔 이제 기타 치다 보면 슬럼프가 오고 그럴 수가 있으니까 약간 이제 좀 다운이 됐다든지 학생들, 특히 그 중에서도 이성 친구가 없어서 솔로인 친구들, 그런 친구들한테 좀 더 이 정신을 좀 차리라고 환심을 사기 위해서 이 코드 voicing을 쓰게 되면 열애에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제가 이렇게 약간 뻥을 쳐가지고 학생들 환심을 사기 위해서 이제 신입생들 들어오면 되게 정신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제 가르쳐주는 코드 voicing인데, 이게 이제 프로들한테는 되게 많이 쓰이는 voicing이라서 연주를 오래 하신 분들은 이게 별로 필요가 없으실 거고, 혹시 이제 막 실용 음악을 시작하신다든지 그런 분들한테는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예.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코드 voicing은 이제 팝음악 이런 데서 가장 핵심이 되는 add 9이라는 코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triad 3화음에다가 9 텐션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게 좀 이따가 이제 슬슬 들려드리겠지만 되게 느낌이 좋습니다. 이런 것들이죠. 아니면 마이너 계열 중에 이런 것들. 네, 남자 학생이 이제 여자 학생한테 데이트 신청했다가 이제 잘 안 됐을 때 딱 어울리는 코드죠. 막 분위기 심각해지고, 예, 이런 코드들 아니면은 네, 이런 것들도, 예. 이런 코드 voicing이나 어떤 팁들 같은 것들을 제가 말씀드린 게 팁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렇게 스튜디오나 어떤 이런 가수들 반주할 때 자주 쓰는 어떤 코드 보이싱 이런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 좀 드리는 이런 코너를 따로 하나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 제가 지금 쓰는 기타는 여러분들 이게 보이시나요? 예쁘게 생겼죠? 이거 존 페이지라는 기타인데, 네, 여러분들 그 펜더에서 커스텀 샵 시리즈 혹시 아시나요? 예, 80년도 초인가 해서 펜더에서 이제 커스텀 샵이라는 그 라인이 탄생했습니다. 그러니까는 보통 펜더보다는 굉장히 약간 고가의 이제 펜더가 되겠죠. 근데 그거를 최종 마무리하는 분이 있었어요. 그분 이름이 이제 존 페이지라는 분인데, 그분이 이제 펜더에서 오래 계시다가 이제 본인의 어떤 이름을 걸고 이제 나오셔서 보통은 이제 커스텀으로 만드는데, 이거는 이제 양산형으로 좀 가격이 이제 대중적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게 접근한 기타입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지금 저는 험험을 쓰는데, 제가 이게 세 대가 있는데 싱싱험, 싱싱싱, 그리고 이제 험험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집에서도 자주 쓰고 밖에서도 자주 쓰고, 그래서 기타가 생각보다 이렇게 고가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얘는 이제 200만 원 초반대 가격인데, 또 만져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그거에 비해서는 어떤 높은 밸런스와, 존 페이지 그분이 기타 치는 분들 중에 솔직히 모르는 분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오늘 여러분들 말씀드릴 거, 자, 앞에 서두가 좀 길었는데, 보통 우리가 C 코드 이제 이렇게 잡죠. 이렇게. 이게 이제 도솔 도미의 어떤 순서가 되는데, 요 끝에 되는 미를 레로 옮겨주면 요 레 음이 이제 add 9 tension이 됩니다. 그럼 포지션이, 자, 이렇게 잡던 거를 어떤 C 코드에 비해서 약간 좀 더 이제 좀 풍성해지죠. 약간 배 나온 아저씨 같이. 그러니까 C 그냥 triad 3화음으로 치면 굉장히 직선적입니다. 정말 그 코드의 성질이 가장 잘 나타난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면 C, 근데 C add 9, 뭐 표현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럭셔리 할 수도 있고 조금 더 이제 세련된 게 있죠. 세련된 게. 근데 이제 여러분들 간단하게 오늘 코드를 C키로 해서 1, 6, 2, 5, 그러니까는 C, A minor, D minor, G 뭐 이렇게 코드를 상정해 놓고 한번 계속 제가 이거와 관련해서 한번 돌려볼게요. 그러니까는 뭐 그냥 코드를 친다면 뭐 저희가 편히 뭐 흔히들 만날 수 있는 코드 진행인데, 여기서 이제 조금씩 발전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그 대리 코드라고 있습니다. C하고 뭐 예를 들어서 C면은 A 마이너랑 서로 이제 대리 관계라고 하죠. 이 두 개는 근음을 빼면 거의 교집합이 일어나요. 음이. 베이스 음을 근음을 제외하고서는 이 두 관계의 코드는 거의 코드 voicing을 똑같이 잡아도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코드를 볼 때 이렇게 코드를 만나면 일단 어떤 것들이 대리관계가 있는지를 굉장히 먼저 파악을 해요. 그 대리관계의 코드는 그냥 같은 코드 voicing으로 가는 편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C 코드가 이렇게 있어요. C 가장 기본적으로 잡죠, 여러분들. 여기서 근음만 빼버리면 바로 A-7이 됩니다. 서로 대리관계가 되니까. 예, 반대로 생각하면 이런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C add 9, add 9 그 베이스를 제외한 add 9 포지션으로 A 마이너 있는 부분에 쳐본다. 서로 대리관계니까. 그렇게 되면은 자, 아까 치면 C add 9이 이렇게 되죠. 이 상태에서 검지만 빼버리면 이제 A 개방현이 되잖아요. 뭐 멋있지 않나요? 괜찮지 않나요? 원래대로였으면 네, 굉장히 정직하죠. 뭐 이게 나쁘고 뭐 안 좋고 이런 거는 뭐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제 이 코드는 이 코드대로의 역할들이 있어요. 특히 동요 같은 거 할 때는 triad 코드가 훨씬 더 잘 어울립니다. 근데 지금 이제 팝에서는 이제 조금 더 세련되고 좀 멋지게 바꿔보자. 그러니까 조금 이제 뭐 제가 누구 부탁을 받고 기타를 치러 갔을 때는 그 자리에서 기타를 좀 편곡을 해주기를 바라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C, A 마이너 딱 이렇게 있으면은 딱 멋지게, 아, 기다려봐, 딱 이렇게 해놓고 네, 지금 방금 전에 A 마이너 포지션에 C add 9을 올린 거를 이제 코드 voicing full name으로 해보면 A 마이너 7에 11이라는 텐션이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됩니다. 그리고 D 마이너 같은 게 마이너 같은 경우에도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D 개방현을 하나 치고 3번 줄에 5번 플랫, 2번 줄에 6번 플랫, 1번 줄은 개방. 자, 그러니까 4, 3, 2, 1 중에서 4, 1을 개방하고 3번 줄에 5번 플랫, 2번 줄에 6번 플랫. 자, 요거를 예, D 마이너 add 9 뭐 포지션입니다. 제가 자주 쓰는 건데 나름 되게 멋있죠? 이게 그러니까 D 마이너 7을 그냥 치게 되면 이런 느낌인데, 네. 처음서부터 C, A 마이너, D 마이너 요거를 이제 지금 add 9을 넣어가지고 한번 쳐볼게요. 네. 괜찮지 않나요? 뭐 이런 식으로도 갈 수 있고, 같은 이제 코드 진행인데, 제가 오늘 여심을 흔드는 코드 voicing이라고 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한 번도 이 코드 voicing을 써서 지금의 집사람조차도 흔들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기타를 칠 때 이렇게 얼굴을 가리든지 그랬어야 되는데 너무 얼굴을 들고 쳐서 실패를 많이 했던 거 아닌가. 본인이 쉽지 않은 외모다 싶으면은 고개를 숙이고선 어떤 사모하는 학생 이성을 향해서 줄기차게 add 9을 치면 또 본인이 생각했던 소기의 성과를 좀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참고로 저희 동서울대학교 실용음악과 기타 전공 학생들은 커플 성사율이 지금 한 5% 정도밖에 안 돼서 제가 좀 저희 전철을 밟지 말라고. 예, 뭐 하여튼 이 add 9 치면 이렇게 포근해지니까 이렇게 해서 뭐 여성 기타리스트 분들은 사모하는 남성분들에게, 남성 기타리스트는 사모하는 여성분들에게 한번 시도해 보시고 실패하시면 저한테 다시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좀 더 고난이도의 코드 voicing으로 다시 여러분들 성공할 수 있도록 보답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하여튼 여러분들 항상 구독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렇게 시간 나는 대로 이런 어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있다면, 생각이 든다면 그런 것들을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한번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앞으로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 저도 이거 해볼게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